I was lost till I fell in your eyes. Had me wondering why I feel like home. I hold you close so you're by my side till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행을 가게 돼서 이렇게 일찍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바로 일 박 이 일로 혼자 강릉 여행을 갈 거예요. 호텔이랑 케이티엑스까지 급하게 예약하느라 짐을 거의 못 챙겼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챙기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일 박 이 일이다 보니까 가방은 이거 하나 가지고 갈 거고 여기에 짐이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먼저 아이패드랑 고데기도 챙기고 이거는 가서 입을 잠옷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날 입을 옷도 이렇게 니트로 하나 챙겨줬고요. 없어서는 안 될 저의 파우치예요. 여기 안에 메이크업템이랑 기초 클렌징까지 다 담았는데 이런 마스크팩이랑 혹시 모를 여분의 렌즈도 몇 개 챙겼고요. 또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헤어 미스트예요. 향기가 진짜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몽드 클렌징 밤이에요. 이거 챙겨가면 여행의 질이 높아져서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제품이거든요. 밤 형태라 어디 흐를 걱정도 없고요. 무엇보다도 이거 하나로 각질, 피지, 아이라이너, 마스카라까지 모두 다 딥클렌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여행에 같이 챙겨갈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런 미니백까지 하나 챙겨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강릉역 도착했어요.
지금 숙소 체크인하러 가기 전에 맛있는 음식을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체크인을 다 했는데요. 간단하게 호텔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앞으로 오면 바로 화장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침실이에요. 여기 간단하게 뭐 먹으면서 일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제가 너무 흔들면서 왔더니 닭강정이 다 그냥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저는 좀 전에 바다도 보고 카페도 갔다가 다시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녀서 그런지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오자마자 티비도 보고 핸드폰도 하고 그랬는데 솔직히 지금 잘 시간은 아니지만 일찍 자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거의 열 시간 넘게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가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마몽드 클렌징 밤을 사용해줄 건데요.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설명을 못 드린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써본 클렌징 밤 중에서 제일 잘 맞고 좋아요. 제형에 노폐물 제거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피지나 각질이 올라왔다 하는 날에는 무조건 이 클렌징 밤을 쓴답니다. 저는 건성이라 쓰고 나서도 피부가 안 당기는 제품을 찾는데 이건 쓰고 나면 피부가 촉촉 맨들맨들해요. 그렇다고 오일 특유의 안 씻긴 느낌도 없더라고요. 그럼 먼저 제형을 보여드리면 정말 잘 녹고 부드럽거든요. 가끔 제형이 서걱거리고 단단해서 손으로 힘을 줘서 녹여야 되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모공 속 유분과 노폐물들이 엉겨붙으면 whitehead가 되고 굳으면 블랙헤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날 쌓인 피지는 방치하지 말고 그날 클렌징하면서 녹이는 게 가장 좋아요. 피지 각질을 클렌징하면서 제거하니까 쓰고 나면 피부가 뭔가 부들부들해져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잠옷으로 갈아입고 클렌징하러 가볼게요.
손에 힘을 뺀 다음에 살살 롤링해주면 돼요. 마사지하듯이 천천히 롤링해주면 피부 온도로 제형이 쫙 달라붙어서 모공 구석구석 클렌징이 더 잘 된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 번 롤링 안 해도 화장과 모공 사이에 엉겨붙은 노폐물들이 다 흡착되거든요. 그 다음 이거는 사월 온라인 한정으로 증정하는 코피지 제거제인데 클렌징밤을 사용한 후에 유화 전에 살짝 긁으면 피지나 각질 제거 효과가 높아지거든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리고 물을 살짝 묻히면 우윳빛으로 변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다 클렌징을 해줬는데 미끌거리는 잔여감이나 피부 당김도 없고 오늘 메이크업이 꽤 진했잖아요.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눈 화장까지 다 잘 지워졌어요. 지금 이 차 세안까지 다 마무리해주고 왔는데요. 이름처럼 마몽드 민트 클렌징 밤에는 민트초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컬러도 향도 모두 민트인데 민트초 주요 효능은 피지 조절이거든요. 이외에도 어성초나 센텔라 전초 같은 피부 진정 원물도 들어가 있어서 피지 제거와 함께 더욱더 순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선크림이나 파데가 모공 속에 껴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모공 딥클렌징 효과까지 있는 제품으로 써주면 좋아요. 근데 매일 쓰는 거니까 부담은 덜해야 하잖아요. 이거는 저자극이라 예민한 피부도 사용 가능하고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주는 꿀템이에요. 또 쓰고 나면 skin caring 효과와 함께 피부 화장도 잘 먹거든요. 제가 올해 새롭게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클렌징 인생템이고요. 마침 사월 한 달간 올리브영 전 매장에서 마몽드 클렌징밤 기획 세트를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 이만 칠천 원에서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오백 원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구매해보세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제가 아까 소품샵 갔다가 구매한 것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처음에 갔던 그 식당 아래서 구매를 했는데 되게 뭔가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기차에서 먹으려고 구매했고 이거는 그 처음에 갔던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케첩, 누텔라 같은 소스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냉장고에 귀엽게 붙여놓으려고요. 디자인도 귀여운데 의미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이런 귀여운 손수건을 하나 구매했어요. 디자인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인생을 닮은 영화를 탐색하는 시간.
저기서 자면 지금.
The operator, come please treat me better. These are.
지금은 다시 강릉시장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